안녕하세요. 주식 재난 방송 디재스탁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 주식 재난 방송 시작합니다. 제가 제이스코홀딩스를 아마 사월 십일경에 제가 매수를 했었어요. 사천오백십육 원에요. 근데 오늘 사월 십사일 날 지금 한 사 일간 보유한 거죠. 지금 보유했는데 한 십사 퍼센트 수익률이 났어요. 지금 이 정도면은 충분히 수익을 얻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지금 보니까 남은 매도 물량이 한 만 육천, 만 칠천 주 정도 남았네요. 지금 만 칠천 주 남았으니까 저는 그래도 이 정도면은 충분한 수익을 얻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아유, 매도하니까 더 오르네. 아이, 드디어 시동 거나 보네요. 다시. 아이, 다 매도했는데 이거 어떡하냐. 어쩔 수 없죠 뭐. 다른 걸로 더 좋은 주식 찾아야죠. 하여간 제이스코홀딩스로 지금 사천오백십오 원에 매수를 해서 오늘 오천백사십이 원에 매도하고 나왔습니다. 수익률은 십이 점 구 퍼센트였고요. 네. 이렇게 해서 제이스코홀딩스랑은 네, 작별을 하게 됐네요. 또 만 팔천, 어, 이거 보니까 좀 더, 어, 뭔가 더 올릴 생각은 있나 보네요. 그래도 이 정도 먹었으면 많이 먹었죠. 네. 아, 이거 왜 삐뚤어졌지? 요거 삐뚤어지면 안 되는데. 요런 거 맞춰줘야죠. 화면을 좀 조정해야겠습니다. 나중에. 그러니까 제이스코홀딩스는 뭐 지금 오늘 보니까 그렇게 뭐 보합권이네요. 네, 다른 거 괜찮은 주식 있으면은 또 다른 종목으로 또 찾아뵈야죠. 요즘, 요즘은 이제 스캘핑을 조금 가끔씩 하고요. 어, 요즘 스윙이나 뭐 단기 요런 걸로 좀 테스트를 좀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요거 스캘핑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나 두 번 정도로 찾아뵈려고 합니다. 자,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제이스코홀딩스 말고 다음에 다른 종목으로 또 찾아뵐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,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